여러분들과 함께 저희 성적을 같이 열람해 보려고 합니다. 성적이 너무 궁금해서 그런지 눈이 일찍 떴습니다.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 강의 평가 먼저 작성해 보겠습니다. 어떻게 됐을 것 같나요? 안녕하십니까. 한국관광대학교 항공서비스과 일구학번 재학생입니다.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과 함께 저희 성적을 같이 열람해 보려고 합니다. 같이 보러 가실까요? 지금 노트북을 켜려고 제 방으로 왔습니다. 현재 시각 아홉 시 삼십오 분입니다. 원래 새벽 네 시에 잤는데 성적이 너무 궁금해서 그런지 눈이 일찍 떴습니다. 그러면 바로 홈페이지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게 강의평가서를 작성해야지 성적을 볼 수 있다는 거를 깜빡했습니다. 그러면 지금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 강의평가 먼저 작성해 보겠습니다. 네, 강의평가를 다 작성했습니다. 어, 그 다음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안 나서 이렇게 한 번 더 누르면 되나? 노트북에서 성적 올라왔다는 소리 듣고 지금 이렇게 다시 노트북을 켰습니다. 이번에는 코로나로 대면 수업을 한 번도 못했어요, 저희가. 그래서 절대평가로 진행이 됐거든요. 작년보다는 성적에 대한 부담감이 조금은 떨어지는데 이번 연도도 정말 열심히 했으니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일 학년 신입생분들은 처음 입학했을 때 솔직히 과목에 대해서 잘 모르잖아요. 이번에는 모든 친구들이 성적을 잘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다들 부럽습니다. 제가 일 학년 일 학기 때는 조금 제 기준에서 만족스러운 성적을 못 받았었거든요. 제 화면을 옆에 같이 띄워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로그인한 상태인데요. 여기 학사 정보 들어가시면 처음에 들어갔을 때는 이렇게 학적부하고 과목별 성적 조회가 나옵니다. 과목별 성적 조회를 들어가시면 이번 학기 성적은 안 뜨고 제 일 학년 학기 성적만 뜨거든요. 이게 아직 이의신청 기간이라서 완전하게는 안 뜨는 것 같습니다. 자랑일 수도 있지만 제가 그렇게 성적이 나쁜 편은 아닙니다. 여기 성적 열람 및 이의 신청에 들어가시면 이제 볼 수 있습니다. 아까는 여기 강의평가를 이미 다 해둔 상태라서 그냥 저는 바로 성적 열람 및 이의 신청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. 라이트가 조금 이상하네요. 저는 이제 성적 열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몇이 나올까요? 어, 네. 숨 막히는 순간이었습니다. 어떻게 됐을 것 같나요? 아, 제가 기대하지 않았던 과목까지 너무, 너무 예상 밖입니다. 네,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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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! 이렇게 나왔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!